휴대전화 요금이나 소액 결제를 내지 못해 생긴 빚, 이른바 통신채무 조정이 더 쉬워집니다. 다음 달부터 알뜰폰과 휴대폰 소액결제 사업자도 채무조정 의무협약 대상에 포함됩니다. 금융위원회는 십팔 일 이런 내용을 담은 서민금융법 시행령 개정안이 국무회의를 통과했다고 밝혔습니다. 개정안은 다음 달 십구 일부터 시행됩니다. 이번 개정은 지난 삼월 법 개정으로 통신업권이 신용회복위원회의 채무조정 대상에 포함된 데 따른 후속 조치입니다. 개정 시행령에 따라 알뜰폰과 휴대폰 소액결제 사업자 가운데 실제로 개인 채무자의 채권을 보유한 업체는 모두 협약 대상이 됩니다. 이에 따라 그동안 업무 협약에 가입하지 않았던 일부 통신사들도 이제는 의무적으로 채무조정 협약에 참여해야 합니다. 금융위는 이 조치로 통신사의 협약 이행 강제력이 높아져 채무조정 사각지대가 해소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이번 개정에는 서민금융진흥원의 휴면예금관리계정 운용 수익을 서민금융보안계정으로 전출할 수 있도록 한 내용과 신설된 새마을 금고 자산관리회사를 신복위 협약 대상에 포함하는 조항도 함께 담겼습니다. 이번 시행령 개정으로 휴대전화 요금이나 소액결제 미납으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금융통신 채무를 함께 조정받을 수 있는 길이 넓어진 가운데 취약계층의 부담을 덜어주는 효과가 있을지 주목됩니다.